큰 도무지 이 상황이
드래곤볼 찾듯이 찾아봐.
여기 이렇게 계신다고 해서 뭐 범인 빨리 잡히는 거 아닙니다. 좀 들어가세요.
체크.
중학생 여자애 하나 죽었잖아요.
체크.
안 됐는데 소리를 쫙
그렇지.
세탁소집 안에 상현이 붙인 전단지를 보며 며칠 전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아우, 짭짭. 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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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주세요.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주세요.
이 말을 누가 믿어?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슝.
얼떨결에 수진이의 죽음에 일조한 그는 일종의 협박과 그녀에 죄책감에 시달리고
체크. 자, 자, 이거 봐, 이거. 평. 자, 앉아. 체크 앉아.
그러던 어느 날
어허.
우리 수진이한테 못해줬어요.
자, 앉아. 앉아, 앉아.
집에 가서 기다리세요.
앉아.
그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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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흉.
사건 이후 줄곧 경찰서 앞을 떠나지 못하는 상현에게 장 형사가 귀가를 권하던 그때
아이고, 잘한다. 제크. 제크, 이리 와.
왜요?
자, 손.
그에게
손 주세요, 손.
문자를 보내오고
깡총. 자, 엎드려.
상현은 그곳으로 향합니다.
엎드려. 엎드려. 제크 엎드려. 엎드려. 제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그리고 한 영상을 발견한 그가 재생을 망설이던 순간
옳지. 평.
방 주인인 철영이 등장하며 급히 몸을 숨기는데
제크 새로운 거 한번 해볼까? 자, 빵! 빵! 빵!
모니터 화면 속 울고 있는 딸의 모습.
제크
오열하는 상현의 눈에 수진의 옷가지가 들어오고
주세요. 주세요. 체크 주세요. 주세요. 체크 주세요.
분노한 아버지는 딸을 농락한 쓰레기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체크 주세요. 자, 슉. 슝. 체크. 슝.
앉아.
그렇게 이성을 잃고 철영을 살해한 상현.
엎드려.
그가 떨리는 손을 붙잡은 채 마음을 가라앉히던 그때
자, 충. 젝크. 자, 자, 잘 봐.
상현은 드디어 수진이를 위해 할 수 있은 일을 깨달은 듯 보입니다.
슝. 자, 젝크. 슝.
그리고 몇 시간 후
그 목욕탕 여중생 사건 때문에 왔다는 거야.
뒤늦게 용의자 중 하나인 철영의 신상을 알아낸 경찰은 이미 살인사건 현장이 되어버린 빌라에 도착하고
젝크야, 그냥 새 거 하나 줄게.
죄다 지문의 증거 출성해.
젝크.
너는 뭐라고 생각하는데? 너 뭐라고 생각하기는 씨발 100% 원한이지.
젝크 새 거 하나 줄게. 어허, 젝크.
한편 다른 증거를 살피던 그들은
아, 젝크야, 어디 갔는데? 한번 볼까요?
찾아갑니다.
한번 볼까요? 이게 없는데. 응? 이게 있네.
졸지에 두 사건의 용의자들을 한꺼번에 쫓아야 하는 상황.
젝크. 자, 뿅.
조치를 찾기 위해 학교를 간 상현은 그들과 함께 어울렸다는 아이 민기를 만나게 됩니다.
자, 뿅. 앞에 있는데. 볼펜, 그 앞에 있는데, 앞에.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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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래, 그치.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